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한국경제 리뷰와 남은 사 분기의 경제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지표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올해보다는 좋을 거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과연 그럴까? 마냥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이게 진짜 좋아서 좋은 건지.
안녕하십니까, 곽수종의 경제난판 시청자 여러분. 저는 경제난판 채널 피디 강상욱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한국경제 리뷰와 남은 사 분기의 경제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최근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통화신용보고서를 보면요, 민간 소비가 둔화되는 등 성장세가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완만한 소비 회복과 수출 부진이 완화되는 것으로 전망하면서 다만 중국 경기 부진과 주요국의 통화 긴축 정책 등이 장기화될 것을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시월이 다가왔기 때문에 사 분기잖아요. 그래서 박사님께서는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가 지나서 사 분기에 접어든 지금, 지금까지 국내 경제가 어땠는지 그리고 남은 사 분기는 어떻게 흘러갈 것으로 예상하시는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좀 질문을 드릴 것은요, 좀 주요 경제 지표를 바탕으로 잠깐 간략하게 이야기를 좀 나눠볼 수 있을까요?
예, 우리가 이제 지표를 말할 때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하나가 이제 명목 지수라 그러는 게 있고, 그다음에 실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보통 우리가 명목 그러면 어, 이 일반적인 통화 가치로 표현되는 총액 규모를 말하는 거고, 실질이라고 하는 것은 기준연도의 통화 대비해서 현재의 가치가 얼마냐, 다시 말하면 인플레이션율을 반영을 한 거를 우리가 이제 실질이라고 표현하죠. 예를 들어서 이번에 A라는 기업이 내년 이천이십사 년 초에 직원들의 급여를 사 퍼센트 인상하겠다, 그렇게 발표를 하면 그 사 퍼센트는 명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가 사 퍼센트 임금 인상을 하는데 만약에 소비자 물가가 사 퍼센트로 간다면 어, 아까 말씀드린 명목에서 소비자 물가를 뺀 게 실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실질 임금 인상률은 제로 퍼센트죠.
영 퍼센트 되죠. 네.
그래서 명목과 실질이 있다는 걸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지디피 안에는 크게 다섯 가지 항목들이 들어있어요. 소비, 투자, 정부 지출, 수출, 그리고 수입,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출 빼기 수입하면은 순수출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무역 수지에 해당하는 건데, 이렇게 되면 간단히 하면 다시 네 개 항목으로 줄일 수가 있어요. 소비, 투자, 정부 지출, 순수출, 이렇게 나눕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디피 경제 성장률 할 때 이 지디피의 가치가 지난해 대비해서 연으로 비교했을 때 얼마나 올랐는가, 이게 이제 전년 대비 지디피 성장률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그러면 이 네 가지 항목 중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의지를 많이 하고 있는 항목이 어디냐? 순수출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순수출 부분이 플러스가 되고 또 성장률이 커야지만 전반적인 소비나 투자 부분도 향상될 가능성이 큰 거죠.
그런 의미에서 놓고 볼 때 내년도 경제 성장률이 어떻게 될 것 같냐, 지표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올해보다는 나을 거라고들 말씀을 하세요. 뭐 아이엠에프는 최근에 조정을 했는데 오이시디 같은 경우에 내년도는 이 퍼센트대 초반으로 보고 있고요. 올해는 일 퍼센트대 초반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도 경제가 올해보다는 나을 거다라고 하는 게 국제기구에서 생각하는 경제성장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올해보다 내년이 더 안 좋을 걸로 생각하고 있고요. 올해는 한 오 점 사, 오이시디 같은 경우입니다. 오 점 사, 내년에 오 점 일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어, 내년도 경제 성장률이 올해보다 좋을 건가 나쁠 것인가를 말씀을 드리면 그 기저효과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올해 경제가 별로 안 좋았잖아요. 그러면 전년 대비 이렇게 가니까 내년도에 올해보다 조금만 경기가 좋아도 플러스로 돌아서 버리잖아요.
음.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거를 기저효과라 그래요. 올해, 올해 표준이 낮으니까 상대적으로 내년에 좋아지면, 어, 경제지표가 좋은 걸로 보이는 이제 그런 형태가, 어, 기저효과라고 하는 건데, 어, 우리나라 경제가 내년도에 좋을까?
음.
이 문제, 오이시디는 이 점 영 퍼센트 초반대, 뭐 이 점 일, 이 점 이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올해보다는 좋을 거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과연 그럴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question mark가 다 계신 것 같아요.
음. 네.
왜냐하면 지금 유가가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연말쯤 가면은 배럴당 백 달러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육, 석유는 모든 것에 원자재, 원자재 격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수입 단가들이 다 올라갈 수밖에 없고, 중국 경제가 괜찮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 괜찮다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좀 아직까지 불확실하다는 부분도 존재를 하고, 결국 부동산 문제나 중국 국내 소비 문제가 어떻게 갈 것인가를 놓고 미국 전문가들도 지금 의견이 반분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 부분이 또 불확실성으로 남아있고, 세 번째, 미국 경제가 지금 마냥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저게 진짜 좋아서 좋은 건지 아니면 겉으로 보기에 좋아서 우리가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건지에 대한 내용을 모르겠다는 거죠.
음.
왜냐 그러면 서브프라임 위기 때도 많은 세계 국민들이 서브프라임 모기지를 알고 있었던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어느 날 갑자기 떵 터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올해 경제 상황이나 내년 경제 상황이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을 것 같다. 그럼 원인이 뭐냐? 어, 첫 번째는 미중 간의 갈등이 더욱더 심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 미국 경제가 과연 괜찮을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 세 번째, 중국 경제가 역시 무너지지 않고 갈 것인가의 문제. 그리고 인도 경제가 내년도 오이시디 전망에서는 칠 퍼센트대로 올해보다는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은 걸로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일부 신흥국가의 경제가 좋은 지표로 나오기는 하지만 우리하고 인도하고 교역관계가 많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인도라든지 베트남 같은 경우에 국가의 경제가 어느 정도 늘어난다 하더라도 우리 경제가 뭐 안정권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는 상당히 의문스럽다. 그래서 지디피 안에 들어가는 항목을 놓고 보면은 저 같은 경우도 내년도 소비는 올해 소비만큼 더 줄이려고 노력을 하면 했지 더 늘릴 생각은 지금 저는 별로 없거든요. 어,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투자 쪽에서 설비나 건설 투자 그러는데 지금 부동산 경기가 이렇게 안 좋고 또 중소기업 상공인들, 자영업자들 경기가 안 좋은 상태에서 건설 투자가, 설비 투자가 늘어날 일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그러면 이렇게 가계와 기업이 소비도 올해보다 늘릴 생각이 별로 없고 투자도 늘릴 생각이 별로 없고 부동산 문제로 건설 투자는 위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가정에서 정부가 돈을 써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정부는 돈 쓸 생각이 없다고 분명히 밝혔잖아요.
음.
건전 재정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부도 돈을 안 쓰겠다. 그럼 수출이 늘어나야 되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 경제, 중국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는 여전히 question mark로 남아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다 감안한다면 아주 보수적인 시나리오로 최악의 경우는 미국 경제, 중국 경제 모두가 다 갈등 속에 혼돈의 시대로 가고, 그다음에 한국 수출도 따라서 어, 상당히 약해질 수밖에 없고, 중국 부동산이 무너지면 한국 부동산과 금융시장, 실물경제도 같이 무너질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하면 최악이 되겠죠.
불확실. 네. 음. 네.
그럼 차악의 시나리오는 이거보다는 조금 약한 거예요. 미중 간의 갈등은 지속되겠지만 두 국가 모두가 너무 심하게 다투다가는 자국의 경제도 좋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긴장관계를 가져갈 것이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기업에게는 여전히 문제가 남아있다. 어떤 문제냐. 구월 달부터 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유예를 해줬던 대출 자금에 대한 상환이 대출을 돌려받기를 시작하고 있거든요.
네.
안 그러면 이자율을 올려서 대출을 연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렇죠.
이제 그런 요구사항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나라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 상공인, 상공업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버틸 수 있는가, 이런 문제를 놓고 생각을 하면 그 다음에 차악의 문제가 나오고요.
음.
차선의 문제의 시나리오를 쓴다면 미중 간의 갈등이 격화되지 않고 십일월 달에 미국과 중국 정상회담을 이끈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위해서 바이든이 일시적인 양보를 가져가는 형태로 간다는 게 하나가 나오면은 중국 경제도 어느 정도 부동산 경제도 극복하는 방향으로 뭐 그런 시나리오로 간다면 어, 미국 경제가 살아난다라고 한다니까 그럼 우리 수출과 내부 소비가 어느 정도 한국 경제를 끌어줄 것이다. 그래서 이 점 일 퍼센트까지는 성장이 가능하다. 뭐 이렇게 차, 최악, 차악, 차선, 최선 시나리오를 만들면, 만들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단기적인 요약을 해드리면 단기적인 전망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결코 좋지가 않습니다. 내년도 이 퍼센트를 한다고 해도 우리 경제 정도 여력이 되면 적어도 사 퍼센트, 오 퍼센트는 가져가야 되거든요.
음,
근데 그 정도를 못 가고 겨우 잠재 성장률을 이 퍼센트대를 만족시킨다고 하는 거는 어, 상당히 한국 경제의 미래에 대한 전망이 어두워질 수밖에 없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야 되고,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에는 우리 경제 전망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내놨는데요. 이 퍼센트대 초중반에서 그냥 이렇게 머물러요. 어, 소비자 물가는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 에, 투자도 전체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보다 그렇게 뭐 높아가지는 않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차지하는 비중. 이제 그런 걸 놓고 보면 우리나라 경제에 대한 미래의 성장 동력은 사실은 지금은 우리가 보고 있지 못하다. 아직까지도, 어, 이념 논쟁을 가지고 익스트림 경쟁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제가 흔히 말씀드리는데 헤드 페이크, 방향은 상당히 오른쪽으로 간다.
음,
그래서 막 로봇 산업 이야기하고 우주항공 산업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주항공연구소에 있던 많은 직원들이 다 나와가지고 한화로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쪽 국가가 주도해야 될 산업들은 과거에 박정희 시대 때도 그랬고 전두환 시대 때도 그렇고 일반 기업이 투자할 수 없는 규모 국가의 기간 산업은 정부가 리더가 되고 가이던스를 제시를 해줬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우리의 한국 경제의 오 년 전망은 그렇게 밝지만은 않다.
음.
예, 그래서 엄중한 시기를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최근에 그 정부의 알앤디 예산 삭감이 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예,
이게 비판의 목소리가 좀 높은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이에 반발하는 국가과학기술 바로세우기 과학기술계 연대회의라는 것이 만들어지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뭐 항공우주 산업이나 이런 기반이 되는 과학기술 산업은 단지 이제 수익성만을 보고 추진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어떤 드라이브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있어서 과학기술, 특히 기초과학기술 투자가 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는 어떤 방향성으로 이 투자를 접근을 해야 하는지 좀 거시적인 측면에서 한번 말씀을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음. 어, 왜 제가 과학 이야기를 했냐 그러면 쉽잖아요. 처음에 그리스 로마 시대에 과학이 뭐였어요? 있었나요? 없었나요?
어느 정도의 완전 기초적인 과학이죠.
철학자가 그랬잖아요. 그 당시에 철학자는 경제학자고 수학자고 철학가고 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일이라는 게 무엇일까 가지고 숫자 가지고 고민했잖아요. 그 다음에 조금 시대가 근, 고대에서 이렇게 지나와가지고 인간이 글자를 가지고 생각을 하고 쓰기 시작했을 때 기하학이, 유크라테스 기하학이 발전하고 지구가 둥그냐 네모냐 가지고 따지고, 그러다가 무슨 과학이 나왔어요? 뉴턴의 미적분학이 나왔거든요. 물리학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물리학 가지고 어, 미적분을 가지고 물리학적인 설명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미적분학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양자까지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과학기술이 발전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산업이 같이 또 발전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럼 산업이 발전하면 기득권자와 피지배계급 또는 그 기득권을 가지지 못한 중상층의 사람들은 이 시스템을 지탱하는데 자기의 노동력을 공급함으로 해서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명분적인 임금 구조에 대해서 또 논리를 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여기에는 과학이 존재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여기도 과학이 존재를 해요. 한계 효용의 법칙 뭐 이런 건 전부 다 과학이잖아요.
음. 네.
미적분으로 다 계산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그런 룰을 놓고 보면 산업이라는 거, 과학이라는 거, 철학과 가치라는 게 한 덩어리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 주신 대로 왜 과학자들이 제대로 일을 해야지만 한국 경제가 미래가 있는데 더 이상 돈도 많이 주지도 않고 이제는 지원하는 프로젝트비도 반으로 삭감하고 이러느냐. 첫 번째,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두 번째, 왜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느냐. 지금까지 남이 만들어 놓은 거 가지고 와서 뺏기고 모방해서 만든 문화 이상의 문명을 만들 생각이었기 때문에. 세 번째, 왜 이 번밖에 못하느냐. 대한민국의 문명의 발전 과정에서 과학과 종교와 가치 그리고 산업이라는 것에 우리가 뿌리가 되어서 만들어낸, 일구어낸 게 아무것도 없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문명을 창달하지 못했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머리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우리는 왜 종이 화학 같은 거를 못 만들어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못 만들어내도 옆에서 가져와서 새로운 거를 버무려 가지고 만들어내고 창조해 본 역사가 있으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걸 지금 정부가 예산을 투입하지 않겠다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감각이 없는 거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갑자기 생각이 든 게 뭐 이제 지디피 성장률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경제지표.
네.
그러면 과연 이 지디피의 성장률이 일반 시민들에게 주는 어떤 의미가 무엇일까 하는 것이 갑자기 문득 떠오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게 제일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고 기초적인 질문이죠. 우리가 지디피라고 하는 건 Gross Domestic Product예요. 국내 총생산. 그거를 요즘은 이제 지엔아이라고 해서 바꿔서 내기도 하는데, 국민 총소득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제가 한번 거꾸로 여쭤볼게요.
네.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많이들 이제 이해를 하세요. 우리나라 기업이 베트남에 가서 생산을 했어요.
네.
신발을 만들었어요. 해외 수출을 했어요. 우리나라 기업이.
네.
그러면 그 베트남 공장에서 생산한 수출된 신발의 총액은 우리나라 지디피에 포함이 될까요? 안 될까요?
국내 총생산이니까 이제 포함이 되지 않겠죠.
그렇죠.
네.
방금 그게 정확해요. Domestic이니까.
네.
베트남은 domestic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Foreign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엔피로 하면 들어가요.
네.
그럼 지디피로 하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디피 개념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삼성이 중국에서 반도체 만들어서 중국에 공급한 거, 이런 다국적 기업 역할을 하는 대기업들이 현지에서 생산해서 수출하거나 만들어 판 건 우리 지디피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첫 번째 개념으로 중요하니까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부가가치라는 개념이 있어요. 말 그대로 부과된 가치예요.
네.
더해진 가치. 예를 들면, 어, 이 볼펜을 만들기 위해서, 어, 요 베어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그럼 베어링을 만들기 위해서는 원재료가 존재하잖아요. 그럼 이 원재료를 녹여서 동그랗게 만들고, 동그랗게 만든 걸 더 동그랗게 만들고, 그 단계 단계 단계마다 전기값, 노동값, 돈값이 다 포함이 돼 있겠죠.
네.
그게 부가가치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다 했을 때 우리가 총생산 규모의 그런 부가가치 값을 다 더했을 때 우리가 말하는 게 지디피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지디피의 개념이 가장 간단하잖아요. 이해하기 쉽고. 그래서 쓰는 거예요. 그게 정확해서가 아니고 가장 한 국가의 부를 얼만큼 생산했느냐를 이해하기에 편하고 용이하기 때문에 쓰는 개념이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늘 이제 처음 도입은 이십삼 년 한국경제 리뷰와 사 분기 경제 전망이었는데 좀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다양하게 다룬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한국경제의 올해 경제 정리와 이제 내년 경제 전망까지 좀 다뤄보았고요. 그리고 최근 정부의 알앤디 예산 삭감 플러스 지디피가 한국 그 개인들에게 의미하는 경제적인 의미까지 한번 쭉 다뤄보았습니다. 어, 곽수종의 경제담판 채널은 이렇게 하나의 소재를 가지고 여러 가지 논의를 좀 나눠보고 있습니다.
음.
박사님께서 하나의 소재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소재를 다뤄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이 콘텐츠를 보실 때 내가 어떤 경제적인 관념을 가져야 할지, 어떤 생각을 갖고 경제를 이제 판단을 해야 할지 여러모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간 여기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박사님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네, 박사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